안녕하십니까. 주님은혜TV 조에스더입니다. 저는 전도를 이렇게 합니다. 오늘 118번째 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성경에는 믿음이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구독 좀 먼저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이 있어요. 성경은 믿음을 담고 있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책들이 있는데 믿음을 담고 있는 책은 없습니다. 성경만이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어디를 펼치든지 믿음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이 성경이 만들어진 과정이 처음부터 66권이 아닌 거 아시죠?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뭐 외경도 있고 뭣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이 만들어진 이 과정이 많은 660권, 6600권 이상 있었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성경이 너무 많아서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중에서 사람들이 아주 그냥 애독하고 애독하고 그 애독하는 동안에 정선된 것이 바로 66권으로 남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을 거치는 동안에 신기하게도 많은 문명의 변화, 역사의 변화가 있어도 이 성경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믿음이 꽉 들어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어디를 읽든지 믿음으로 읽을 수 있을 때에 성경을 볼 줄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을 초월해서는 성경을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을지라도 다독할지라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성경을 믿는 믿음을 역사를 축소한다는 데서 상당히 감사하고 신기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 때에 약속한 것을 자기 때에 보지 못했죠. 자기 때에 예언된 것을 보지 못했어도 이루어질 줄 믿고 그들은 죽었어요. 과거 사람들은 많은 선지자들도 자기가 예언한 것을 자기 때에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우리는 성경을 하루에 다 읽어버린다면 이 사람이 예언한 것, 저 사람이 예언한 것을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한 번에 다 보니까 예언이 성취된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인정하는 것의 이름이에요. 인정하는 것의 이름을 시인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 사람들은 자기가 예언한 것을 보지 못했어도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다 한눈에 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역사를 성경을 시인함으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 사람들보다 믿음이 아주 편안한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믿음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함으로 그대로 믿음이 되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고 많은 지식이 있어도 그건 믿음은 아니에요. 그건 지식이죠. 그러나 그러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을, 사건들을 인정함으로 인정할 때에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믿음의 역사는 아주 큰 것입니다. 믿음은 인정하는 것의 이름인데 그 뒤에 보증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반드시 성령이 보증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성령님이 보증해 주신다 이거예요. 성령님이 보증하시면 이적이 따르게 돼 있는 거죠. 증거가 따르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삼위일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믿음은 시인하는 것의 이름이며 성령님이 우리 믿음을 보증하지 않으면 우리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또 성령님이 보증했다고 하는 것은 증거가 표적이 있게 돼 있는 것입니다. 표적과 기적은 다르다라고 우리가 배웠고 알고 있죠. 우리 기독교는 기적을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표적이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는 반드시 표적이 따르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이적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것은 하나의 요행이죠.
그리고 기적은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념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기적이잖아요. 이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확신이요. 이는 무신론자도 가지고 있는 것이 기적이에요. 그래서 자기 확신을 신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념은 불신자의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신념에는 약속이 보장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신념 가지고 살고, 신념 가지고 장사하고, 신념 가지고 정치인들은 정치를 하고 교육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것은 신념이 아니고 신앙입니다. 신앙은 기적이 아니라 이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적은 표적이라는 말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바로 이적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값주고 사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예수의 피값을 지불하고 산 것이죠. 우리가 손을 얹었을 때 병이 낫고 귀신이 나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은 바로 기적이 아니에요. 요행이 아니에요. 병보다 내 믿음이 더 크면 병을 짓밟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 낫는 것은 예수가 채찍에 매를 맞으시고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병이 낫는 이적이 표적이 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나니까 어쩌다 한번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이적이 말씀에 따라서 당연히 나타나는 이적이 일어나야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더 믿음이 돈독해지고 기쁘고 그렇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적이 무슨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신념에서 나오는 것은, 그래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은 이적입니다. 손을 얹은 즉 낫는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확신, 하나님의 믿음을 말하는 것이 그게 신앙이에요. 마가복음 11장 22절에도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하는 뜻입니다. 돈 주면 물건을 살 수 있는 것 같이 믿음은 현찰과 같은 것입니다.
믿음은 약속과 보장이 있습니다. 신앙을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확신, 이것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확신이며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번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된다고 하는 확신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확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확신은 분리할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시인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자기 믿음은 포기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갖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레미야서 1장 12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입으로 한 말은 반드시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장 35절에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민수기 23장 19절도 여호와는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그러니까 그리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사이다, 이렇게 했고, 베드로가 주여 나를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래 오라 하니까 오라는 말씀을 의지하고 걸어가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그것이 믿음이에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 말씀에 기초하고 그물을 던지는 순간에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운 그런 장면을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성경은 전부가 하나님의 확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예수 이름은 천국을 여는 열쇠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 이름을 사용하는 곳에는 전부 해결하도록 돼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권위를 주지 않기 때문에 이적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예수 이름 속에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그 안에 예수 이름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다 그 안에 함축돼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의 권위를 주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에 얼마나 권위를 주느냐 하는 것에 달려 있는 것이죠. 국가에서 경찰관에게 사법권을 주듯이 권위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가 사법권을 가지고 도둑을 잡고 불심검문도 하고 체포도 하는 것이죠. 국가가 그에게 사법권을 주듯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준 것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을 수 있는, 체포할 수 있는 권위를 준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아유 내가 어떻게 귀신을 쫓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남이 귀신을 쫓으면 신기하게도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저거 이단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의 이름에 우리는 권위를 전적으로 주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라고 하는 것은 계속적으로 대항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도 예수 이름의 권위를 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다시 말하면 내 이름의 권위를 인정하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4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전도하러 다닐 때 꼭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꼭 이 말씀을 인용하고 상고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나갑니다. 모일 때마다 반드시 이런 기도를 해요. 나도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사도행전 4장 29절이 모일 때마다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 성경 구절을 내가 써놓지 않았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3절 4절에도 이적과 기사와 능력이 우리와 함께 증거하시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적은 반드시 따르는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해야 죽은 자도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적이 성경 속에 다 약속된 것인데 그 약속된 것을 우리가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가 정말 병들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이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자유케 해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대접을 받고 싶거든 너희가 너희가 대접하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응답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을 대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이렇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정말 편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이 없으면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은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